날씨가 많이 따뜻합니다. 요즘에 겨울인데 겨울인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히려 이렇게 날씨가 오락가락하니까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집에서 저 아시다시피 제가 결혼을 했는데요. <laughs> 아내와 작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조금 실수한 일이 있었는데요. 저 나름대로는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말만 비난하지 않았지 몇 번이고 아내에게 눈치를 줬던 모양입니다. 사실 제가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내 입장에서는요, 안 그래도 실수한 게 미안한데 남편은 괜찮다는 말 한마디 없이 자꾸 눈치를 주니까 그게 섭섭했던 모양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한테 섭섭함을 토로했는데 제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뭐 말 한마디 한 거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좀 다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나중에 가만히 돌아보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인식을 못했는데 진짜로 눈치를 준 게 맞긴 맞더라고요. 이 겉으로는 말은 안 했는데 속으로는 아, 뭐 저런 것도 실수해, 아 이런 거 왜 틀리고 그래, 그 마음이 속에 가득했어요. 그러니까 말은 안 하는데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게 자꾸 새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사실 저는요, 그러고 나서 가만히 돌아보니까 넉넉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잘못해도 <clears throat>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고 내 것도 좀 누군가 나누고 이런 스타일이 아닙니다. 만약 누군가 내게 무언가를 해준다면 가능한 한 저도 갚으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먼저 해주기보다는 받아서 갚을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저에게 있어서 내 건 내 거고 당신 건 당신 겁니다. 이렇게 좀 선을 좀 긋는 경향이 있는데, 그 속에서 제가 마음 먹고 누군가한테 주는 일은 있어도 자연스럽게 누군가한테 주는 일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내 것을 딱 정해놓고 침범하지도 않고 또 침범당하는 것도 싫어하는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할 때는 조금 깔끔할 수도 있습니다. 함께 일하시는 정 목사님이 계신데 아닌가요? 물론 자기인식은 항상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여하튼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 삶이요, 별로 넉넉함이 없었습니다. 서로 같이 지내면 그렇게 막 재서 이게 내 거고 저게 네 거고 그러는 것보다 그냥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그러는 게 어떻게 보면 정이고 넉넉한 건데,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정이 없고 계산적인 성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만약에 혹시 그런 모습을 덜 보셨다면 아마 이제 먼저 저희한테 많은 것을 주셨거나 <laughs> 아니면 제가 나름대로 그래도 노력을 했나 봅니다. 근데 본질적으로 좀 그런 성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 것을 지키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 그런 성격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설교의 시작 부분에서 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저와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이 14장 1절과 18절에서 24절인데요. 사실 오늘 본문으로 제가 삼은 것은 14장 전체입니다. 사실 요한복음은 그 한 장 내용이 거의 같이 엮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거를 다 읽으면 우리 예원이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1절과 그리고 이제 일부분 이렇게 18절에서 24절을 잘라서 읽었습니다. 근데 이 14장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14장 1절인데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요? 예수님께서 자기가 떠날 것을 이르신 상황입니다. 예수님 어떻게 떠나시나요? 십자가에 죽으시죠. 예수님 알고 계십니다. 자신이 이제 곧 죽임 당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별로 위로할 상황 아닌 것 같은데요. 본인이 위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심지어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을 떠난다고 했더니 제자들이 불안해하고, 그리고 또 이제 베드로는 이제 뭐 자기는 예수님 따라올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 말씀하시기는 바로 앞에 13장 38절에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걸 말씀하신 상황이에요. 베드로에게 너 조금 있으면 날 부인할 거야. 그리고 그 실제로 이루어졌죠. 좀 더 앞에는 또 무슨 내용이 있었습니까? 가룟 유다가 뛰쳐나갔어요. 왜 뛰쳐나갔습니까? 예수님 갖다 팔라고 나갔어요. 아니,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예수님이 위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심하지 말라가 사실 예수님이 들어야 하는 말씀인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 팔로 뛰쳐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예수님은 그로 인해서 죽게 될 거예요. 그로 인해서 떠나게 된다고 할지라도 사실 여기서 가장 큰 괴로움을 당한 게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우린 예수님 안 떠날 거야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알아요. 얘네들 다 떠날 거야. 특히 베드로 너 나 세 번 부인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상황이에요. 제자들이 다 이제 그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그 속에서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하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본인이 예수님을 부인한다고 하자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 혼란에 빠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저는 여기서 예수님의 넉넉함이 보입니다. 자신이 오히려 위로를 받아야 될 것만 같은 상황에 이 제자들의 상황을 바라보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위로는요, 게다가 말뿐인 위로도 아니에요. 그냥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마음에 근심하지 마. 내가 없어진다고 걱정하지 말아라. 또 너희가 다 나를 떠나 도망하고 또 나를 부인해서 그래서 너희가 보기에도 너희 스스로의 모습이 참 답없고 보잘것없이 보이는 순간이 올 거야. 그래도 근심하지 말아라. 나를 믿어라. 내가 이제 아버지 집에 갈 건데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세요. 그냥 말뿐인 위로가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 어떻게 될 거야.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무책임한 위로가 아니에요. 나를 믿어. 무슨 말이에요? 내가 책임질 거야. 내가 아버지 집에 갈 건데 처소를 예비해 둘게. 너희도 글로 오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4절에 한마디를 더 하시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알잖아. 나 하나님한테 갈 거야. 나 아버지한테 갈 거야. 너희도 그 길로 오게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제자들의 반응은 예수님의 생각과는 좀 달랐습니다. 지금 도마가 대표해서 말하고 있는데 아마 다른 제자들도 똑같았을 겁니다. 도마가 뭐라고 말합니까? 도마가 이르되 5절인데요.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이게요, 사실 예수님 입장에서는 복장 터지는 일입니다. 먼저 예수님 방금 바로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아버지 집에 간다 그랬죠. 아버지 집에 간다 그랬는데 도마가 어디로 가는데요? 그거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쩌면 도마를 포함한 이 제자들은요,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장소, 물리적인 길을 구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기 경기도에 가서 김포시 하성면에 가면 봉성로 31에 삼복교회가 있는데 내가 먼저 거기로 가 있을게. 거기 오면 돼. 내비 찍고 오면 되잖아. 이렇게 눈에 보이는 어떤 물리적인 장소 그리고 물리적인 길을 일러주기를 원했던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길은 결코 물리적인 길이 아니에요. 내가 곧 길이다. 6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길이 뭔가요? 봉성로 이런 물리적인 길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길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을 밟고 가는 겁니까? 아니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길은 뭡니까? 그것은 어떤 삶의 방향으로서의 길입니다. 마치 우리가 길에서 어떤 사람이 도를 아십니까 했을 때 그 도가 길 도자잖아요. 그 도를 말하는 것처럼 어떤 삶의 궁극적인 방향성, 삶을 지배하는 가치관, 그래서 실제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 이와 같은 것들이 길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가 곧 길이라는 건 뭐냐? 예수님의 삶의 가치관, 예수님의 삶의 방향성, 예수님이 실제로 살았던 그 세부적인 모습들, 그게 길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길을 따라간다는 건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았던 그 모습 그대로.
비록 지금 예수님은 떠나가셨지만 예수님과 함께 했던 순간들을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을 따라 예수님의 삶을 따라 그대로 살게 되면 그 길 끝에 결국 어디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아버지집, 하나님 나라에 도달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지금 이제 혼자 남는 것 같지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면 결국 예수님이 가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께서 그 집에 가셔서 제자들의 처소를 예비하고 기다릴 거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 그 자체가 예수님께 오는 길이며 동시에 아버지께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그 길이라는 게 결국은 따라 사는 게 그 길인 거예요. 예수님이란 길 위에서라는 거는 그럼 뭐냐? 예수님을 따라 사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가졌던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방향성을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삶은 실제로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가장 먼저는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계신 삶이었어요. 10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사신 모습은 그 안에 하나님 계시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계시는 모습, 그 모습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인간으로 이 땅에 살면서 언제나 아버지 안에 거하셨어요. 아버지 안에 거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아버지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말씀에 따라서 아버지 말씀이 가라 그러면 가고 가지 말라 그러면 가지 않고, 그래서 결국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 일을 하시는 것처럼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안에 거하는 거예요. 이따가 관련된 구절을 이따가 읽을 건데 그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사시는 삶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그 안에 사셨어요. 그러면 아버지께서도 예수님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그러므로 예수님의 삶은요, 예수님 안에 계신 하늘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하나님의 뜻을 그 예수님의 삶을 통해 이루시는 삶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첫 번째로 이와 같이 예수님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아버지 안에 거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한복음 15장 10절 말씀인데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어요. 그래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게 그의 안에 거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그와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우리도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돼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돼요. 첫 번째, 그 말씀을 계명을 지키는 삶, 그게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에요. 특별히 예수님께서는요, 이 14장을 이제 한 장 동안에 강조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강조하세요. 만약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 말씀을 강조하세요. 14장 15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렇게 나오고요. 또 비슷한 표현이 두 번이나 더 반복됩니다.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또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24장 이 한 장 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 거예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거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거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켜야지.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걸 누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을 떠나 도망하게 될 제자들, 특별히 예수님을 그의 면전에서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베드로에게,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 하지만, 너희가 나를 위해 목숨까지 걸겠다고 하지만 사실 너희의 그 사랑은 당장은 모두 실패할 거야. 나는 죽어서 너희를 떠나게 되고 너희는 다 나를 사랑한다고 하였지만 양들이 흩어지는 것처럼 다 너희들 흩어져 도망가게 될 거야. 그때 너희는 너희 스스로의 사랑을 의심하게 되겠지. 하지만 기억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결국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게 될 거야. 내가 없어도 내 말을 기억하고 내 말을 따라 살게 될 거야. 그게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그 삶의 본질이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23절에서 이와 관련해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그러면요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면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킵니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게 돼요. 여기서 우리라고 말씀, 23절에 나온 23절은 예수님과 하나님이에요. 이 예수님과 하나님이 함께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사랑하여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킬 때.
우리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내가 계명을 지켜서 멋진 삶을 살아야지, 내가 도덕적으로 살아야지 이런 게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그 계명을 지킬 때, 지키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삶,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서 거하신 삶처럼 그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그 안에 계셔서 그 일을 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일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근데 또 여기다 더하여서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자신의 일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예수님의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사셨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요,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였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들을 예수님께서 행하고 다니셨어요. 근데 우리가 똑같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우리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은 그럼 무슨 뜻이냐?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킨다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하실 것인데 심지어 더 크게 할 거다. 예수님 본인께서 하신 것보다 더 크게 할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실 이거는 조금 이제 오늘 설교랑은 조금 다른 맥락인데 하나만 조금 더 짚고 넘어갈 건데, 사실 이러한 맥락에서 13절 말씀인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런 말씀이 나온 거예요. 이 말씀이 사실 이 말씀 하나 딱 떼놓고 보면은 아, 우리가 뭘 기도하든 다 들어주신대 이렇게 들릴 수 있어요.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이루어주신대. 근데 이 말씀이 나온 맥락이 있잖아요. 맥락을 같이 봐야 돼요. 여기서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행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 때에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무엇을 구하든지는 정말 말 그대로 무엇을 구하든지가 아니에요.
뭐 오늘 게임하는데 하나님 게임 가챠 돌리는데 SSR급 나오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로또 맞게 해주세요, 이런 거 아니에요. 저 시험 엊그제 봤는데 다 맞게 해주세요, 이런 거 다 이뤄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 맥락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무언가를 행하는 것, 하나님 나를 위해서 뭔가를 행하고 있을 때 그 안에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이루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14절도 같은 맥락이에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게 우리가 기도할 때 습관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어떤 마법 주문처럼 외우면 다 이루어주겠다는 게 아니라, 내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 때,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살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구할 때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의 계명은 또 뭡니까? 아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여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에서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말을 지키는 것, 거기서 시작하는 건데, 그러면 예수님의 계명은 뭔가요? 사실 이거는 되게 명백하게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15장 12절인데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 계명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게 아니라 이 계명은 사실은 너희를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왜냐하면 사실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여기서 이게 강조된 것은 왜냐? 이게 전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전제로 이웃을 사랑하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계명은 그냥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요한복음 13장에도 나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 계명과 관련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계명에 대해 언급하신 구절이요. 아까 읽었던 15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근데 그 바로 뒷구절 16절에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또 다른 보혜사를 언급하십니다. 보혜사는 도우시는 분이세요. 성령 하나님입니다. 이어지는 17절에 따르면 이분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3절과 24절에서도 우리가 지켜야 할 예수님의 말, 곧 계명에 대해 예수님이 언급하셨는데요. 여기서도 바로 뒷부분인 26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14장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했는데 그 세 번 중에 두 번이 바로 뒤에 무엇을 같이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까? 성령 하나님에 대해 언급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17절에 따르면 우리 안에 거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 26절에 따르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계명들, 이것들 물론 성경에 있죠. 근데 그것들이 단순히 읽을 때 그리 우리 마음속에 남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성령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그럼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성령으로 읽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게 하십니다. 제자들은요, 3년이나 예수님에 따라다니고 그 삶을 봤는데도 예수님의 길이심을 알지 못했어요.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많이 봐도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되냐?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삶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 걸음 한 걸음 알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나갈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은 비록 지금 안 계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 말씀을 지키고자 노력하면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일들을 행하게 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 몰랐던 내 모습들을 오늘 보게 하십니다. 오늘 몰랐던 내 악한 모습을 내일 보게 하십니다. 제가 저 넉넉하지 못하다고 했잖아요. 그 사실은 잘 몰랐어요. <laughs> 제가 그런 게 좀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이제 까칠한지도 잘 몰랐고, 근데 시간이 가면 하나님이 어느 날 저의 어떤 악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 앞에 그것들을 깎으면서 나가는 겁니다. 조금씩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 근데 그 길이 어떤 길이냐? 제가 넉넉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한테 넉넉하게 나누어 주겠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되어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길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다 보면 그 길 끝에 뭐가 있는 겁니까? 아버지 집이 나오는 겁니다. 그 길 끝에 아버지 집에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의 삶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길 그 종착지가 어디입니까? 10년 후, 30년 후 말고요. 100년 후 우리가 죽고 났을 때 우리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아버지께로 가서 아버지의 집에 거하고 있을까요? 자신 있으십니까? 이제 옛날에 저 어릴 적에는 이제 복음에 대해서 들을 때 일단 자신이 있든 없든 자신 있다고 말하라고 배웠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 자신의 삶을 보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자인지는 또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서 요한복음 14장 7절인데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하나님의 모습이 그 삶 가운데, 예수님의 삶 가운데 드러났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길이 하나님께 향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께 나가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내 삶이 조금씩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제가 아까 넉넉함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도 넉넉하시지만 하나님 얼마나 넉넉하신 분이십니까? 우리 몇 안 되는 이 인간들 살라고 저 광활한 우주를 지으신 분입니다. 얼마나 넉넉하신 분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밭에 추수할 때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너네 밭에 그 모서리에 우수리 남는 거 걷어가지 마. 가난한 사람들 줘. 얼마나 넉넉한 분이십니까? 어제는 못했어도 오늘 조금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으면 제가 예수님의 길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각자 삶 속에 있는 어려운 부분이 다 다릅니다. 각자 삶 속에 드러나는 죄의 모습이 다 다릅니다. 누구는 음란이 드러날 수 있고, 누구는 폭력이 드러날 수 있고, 누구는 언어에서 드러날 수 있고, 누구는 돈을 움켜쥐는 것에서 드러날 수 있고, 각자 다 다릅니다. 저도 사실 이제 한 가지만 말하자면 뭐 한 가지만 있겠습니까? <laughs> 수많은 것들이 하나님 닮지 않은 모습들, 악한 모습들, 죄에 절여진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10년 전과 오늘을 비교해 봤을 때 제가 조금은 그래도 옛날보다 하나님께 나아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난 것 같아요. 그러면 그 길이 예수님이라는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예수님이라는 길 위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십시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넉넉하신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갚으세요. 우리가 그 안에서 성령 하나님을 받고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내어놓는 걸 아깝게 여기지 마세요. 무언가를 시간을 드리고 돈을 드리고 우리의 재능을 드리는 걸 아깝게 여기지 마세요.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나눠줘 보세요. 예수님 안에 거하세요. 그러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겁니다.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버지의 집으로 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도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의 계명을 따라 서로 사랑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